회의 참가 방법은 앱에서 직접 실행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메일로 초대장을 받은 경우도 있습니다. 크롬을 로그인하신 후 Gmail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메일이 도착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분이 메일 초대장을 발간을 한 거예요. 저희들은 이 링크만 클릭하시면 됩니다. 그럼 줌 미팅 열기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호스트가 수락을 누르시게 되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. 자, 저희들은 참석이 된 겁니다. 오디오를 켜서 참석하셔도 되고요. 그냥 오디오 끄고 참석하셔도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회의에 참석이 되신 겁니다. 자, 나가기 눌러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